우리가 연약한 중에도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영광교회가 아직은 미약하고 연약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늘 부지런히 간증하고 또 우리 구역 식구들이 열심으로 모여주시고 교제하고 말씀을 나눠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첫째 주일을 맞아서 우리 구역 예배 교재로 먼저 함께 말씀을 공부하고 익혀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감사하게도 매 달마다 우리 구역 식구들께서 열심히 모이셔서 이 말씀을 중심으로 교제하시고 또 서로 잘 섬겨주시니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오월 달에도 우리 구역 모임들을 하나님께서 더욱 응원해 주셔서 이 구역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더 깊이 만나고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의 각별하신 어머니 사랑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시고 그리고 우리의 대속의 그 십자가를 정말 힘겹게 그 죽음을 맞이하며 감당하는 그 순간에 이제 숨을 거두기 그 마지막 몇 분을 남겨두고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리고 그의 이모가 그리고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그리고 다른 막달라 마리아가 서 있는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여러 명의 마리아 중에 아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피 흘리고 아파하고 고통받는 모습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켜보는 어머니 마리아를 보았을 겁니다. 이 땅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 자신의 육체를 통해 낳은 아들, 그리고 온 인류를 위하여 대속의 십자가를 지시는 아들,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아들을 그 곁에서 바라보는 어머니를 향하여 예수께서 마지막 한 가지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 어머니 마리아 옆을 지키고 부축하여 하고 있는 사랑하는 제자에게 어머니 마리아를 당부하고 맡겨드리는 장면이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머니에게 보소서, 이제 당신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곁에 서 있던 제자에게 보라, 이제부터는 너의 어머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마리아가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 제자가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의 어머니로 사랑하고 섬기고 끝까지 함께 했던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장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우리 주 예수께로부터 사랑의 방법을 좀 더 깊이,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양으로 함께 생각하고 또 익혀볼 수 있는, 그리고 새롭게 결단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어머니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헤아려 예수님께서 달리 우리에게 부탁하신 이 사랑의 방법들을 함께 나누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평소에도 자주 구약에서 이미 선포하신 하나님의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을 강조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마땅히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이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또 실천하며 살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주 들려주셨던 말씀은 약자를, 약한 사람을 특별히 돌봐달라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친히 약자를 향한 긍휼하심을 감추지 않고 약자를 만날 때마다 힘껏 도와주시고, 그리고 고쳐주시고 먹여주시고 그리고 위로하시고 응원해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잠언에 우리에게 일러주신 대로 피차에 서로 어려울 때, 어려울 때 돕는 것이 매우 귀한 도움이다 라는 말씀을 늘 들려주셨고, 그리고 그, 그 사랑하는 방법을 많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주 자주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사랑하는 방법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좀 더 깊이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고 또 새롭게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을 때요, 가장 귀한 선물 중에 하나는 우리에게 가족을 주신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 수많은 세상 살아가는 생명들 중에 나와 친밀하게 서로 사랑하고 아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을 손꼽으라고 한다면 우리는 제일 먼저 우리의 피부치, 우리와 함께 밥을 먹는 식구, 그리고 우리의 내일과 그 내일을 함께 고민하고 또 마땅히 서로 돕는 이 가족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가장 귀한 선물로 받았다 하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을 가장 자주 그리고 확실하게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우리 가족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모습으로 아, 과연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충만히 주시는구나 하는 간증과 고백을 그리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엄밀하게 우리의 현실을 따지고 보면요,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으로 가득 넘치는 이 귀한 선물 가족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족 안에서 비극이 참 많이 벌어집니다. 세상에서 가장 미워하고 또 가장 아프게 하고 어, 때로는 정말 못 살 정도로 힘들게 하는 일도 이 가족 안에서 벌어지더라고요. 모두가 다 공감하시겠습니다마는 이 세상에 문제 없는 가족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부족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만들어주신 그 가족의 울타리 안에서도 서로 갈등이 있고 때때로는 서로 미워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상처 주기도 합니다. 그런 일이 모든 가족의 다반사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은혜를 하나님께 구해야 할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런 모든 사실들은 다 훤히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사랑이 넘쳐야 할 곳이 가정이지만 그러나 그곳에 미움도 있고 다툼도 있고 또 괴로움도 있고 분쟁도 있고 골치 아픈 일이 너무너무 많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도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힘써야 할 일이 무엇일까? 이 하나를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 하나님께서 사랑을 주실 때 우리 부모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자녀된 모든 자녀들에게 이렇게 통하여 나누어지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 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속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주신 우리 부모를 온 힘 다해서 공경하는 일, 그것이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사랑의 방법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너무 어리석어서, 너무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이 하나님 말씀을 정말 힘을 다해서 따르려고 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부모를 사랑하고 아끼고 공경하는 일보다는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이 있죠. 저도 제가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일에 있어서는 정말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자녀를 낳아서 길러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예전에 없었던 부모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이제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마음속에 이게 자리 잡고 커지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부모의 말씀을 마음을 담아서 귀담아 듣지 못하고 부모의 권고를 무시하고 그리고 부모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려 했던 지난날의 제 모습이 보여서 날이 가면 갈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게 더 많이, 더 자주 보여서 부끄럽기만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부모님께서 살아계시는 동안에 단 한 번이라도 더 부모를 아끼고 사랑하고 공경할 수 있는 일이라면 미루지 않고 하고 싶은 마음이 갈수록 제 마음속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깨달음을 좀 더 일찍 이 말씀에 깨달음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게 너무 많지요. 부모님과 우리 자녀 세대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벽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자녀들 마음 잘 몰라주고 자녀들은 부모님 마음 잘 몰라주는 이 일들이 더 많아지는 게 요즘 세상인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조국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다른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가장 뚜렷한 특징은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의 생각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어요. 부모님 세대들이 이것은 참이다, 이게 진실이다라고 믿고 있는 것과 자녀 세대들이 아닙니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이게 참입니다라고 믿고 있는 것이 너무나 달라요. 그리고 서로 생각하기에 부모님이 생각하는 저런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다, 진실이 아니다, 엉터리다 라고 생각하는 그 자녀 세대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 자녀들이 생각하는 그런 이야기들은 뭘 모르는 거다 라고 생각하는 부모님 세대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동과 서, 그리고 수도권과 비수도권 이렇게 달랐다면 지금은 부모님 세대와 자녀 세대가 생각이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자녀 세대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일을 멈춰서는 안 되는 거죠. 부모님의 생각과 부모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야기와 다르다 할지라도 그것을 무시하거나 그것이 거짓이라고 윽박지르거나 그것을 외면하려고만 하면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에 따라서 하시는 이야기들은 부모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헤아려 들을 수 있는 귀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겠죠. 그렇게만 한다면 수많은 갈등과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를 공경하려는 우리의 이 가득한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 귀하게 여겨주셔서 다른 어려움들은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어머님을 향한 애틋한 마음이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는 이루 다 헤아리지 못합니다. 반대로 어머니 마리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아들 곁에 서 있는 그 심정이 어떠한 것인지 자녀된 우리들은 이루 다 헤아리지 못합니다. 우리가 다 헤아리지는 못하더라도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이 그 가운데 있음을 오늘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의 능력을 우리 가족에게 나누어 주시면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를 의지해서 우리 가정 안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과 여러 가지 뭐 복잡한 게 있더라도 그것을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헤아려 함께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가족으로 나아갈 수 있기에 오늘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방법을 우리는 마음속에 깊이 새겨둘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말씀을 꼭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매우 특별한 상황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국을 떠나왔고 또 어떤 가정은 부모를 멀리 떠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어릴 때 부모 밑에서 함께 자랐던 형제와 자매들을 떠나왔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가장 가까운, 가장 친밀한, 가장 사랑받고 사랑해야 할 가족들을 떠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치 고아와 같고, 우리는 마치 외톨이와 같고, 우리는 마치 홀로 이 인생길을 걸어가는 고독한 순례자와 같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결혼한 가정은 전적으로 남편과 아내 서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뭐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필요한 정서적인 친밀감과 또 좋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이런 행복한 시간이 부부와 부모 자녀만으로도 충분하다면 뭐 그러면 뭐 덜, 더 달리 할 말이 없지만, 그러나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사랑해야 할 가족이 필요한 거지요. 그런데 머나먼 미국에서 사는 우리, 또 부모와 형제가 떨어져 있는 우리, 그런 우리는 우리에게 충족되어야 할 이 사랑을 어떻게 채워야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광교회 믿음의 가족이라는 또 다른 가족을 주셨음을 우리는 인정하고 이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사랑의 사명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가족이 된 겁니다. 우리는 모두 형제와 자매가 되는 겁니다. 매주 만나는 가족, 매주 함께하는 형제와 자매. 그래서 우리는 영광교회 또 다른 믿음의 가족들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두 번째로 우리가 함께 명심해 두어야 할 말씀을 우리 교우들끼리 서로 가족처럼 사랑하는 방법, 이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주신 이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하죠. 첫 번째는 부모처럼, 내 부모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 형제, 내 자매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더 친밀해져야 할 필요가 있을 뿐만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선한 일, 착한 일을 솔선해서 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우리 각각 이러저러한 짐이 있다면 그런 짐을 서로 함께 맞들어서 그 짐을 서로 나누는 그런 삶을 우리에게 권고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렇게 오붓하게 모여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내 부모처럼 생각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서로서로 나이가 많으면 형님, 또 나이가 나보다 어리면 아우, 이렇게 서로 형제처럼 아끼면서 더 친밀하게 아껴줄 수 있는 우리 영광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서로서로 어, 착한 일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감사한 것은요, 우리 그 영광교회 우리 어르신 가운데 종종 편찮으시고 아프실 때 그냥 모른 척하지 않고 찾아가 보려고 하는 그런 귀한 마음과 또 찾아가서 방문해서 위로하고 병문안하는 이런 일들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우리 안에 착한 일들이 점점 더 많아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의 가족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인생길을 그냥 혼자 고독하게 쓸쓸하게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의지하며 사랑하며 우리 하나님, 하나님 품 안에서 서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저는 이일숙 권사님 가족으로부터 병원에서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 그리고 의사로부터 받은 통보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렸고, 이제 우리 이일숙 권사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가실 준비를 우리 모두가 함께 마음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라고 광고를 드렸는데요. 지난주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약으로도 치료가 되지 않았던, 혈압이 너무 높으셔서 계속 코마 상태 유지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수술했던 그 자리에 감염됐던 염증이 온 몸에 퍼져서 가장 강력한 항생제로 치료를 해도 그 병균이 잡히지 않았었는데, 그래서 의사께서 연로하시니 더 고생하지 않고 이제 호흡기를 떼셔서 하늘나라로 돌려보내드리는 것이 좋겠다라고 권고했었는데 혈압이 정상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약물 치료가 조금 줄어들면 이제 다시 깨어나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번졌던 그 이 염증이 줄어들고 있답니다. 그리고 대장과 이 그 내부에 있었던 염증들이 그 항생제 투여로 사라지고 있대요. 그래서 의사가 다시 이야기하기를, 이분이 이제는 세상을 떠날 줄 알았는데 지금 이 컨디션이 유지가 되고 좀 나아지면 다시 깨어날 수 있고, 그리고 항생제가 말을 듣기 시작하면 퇴원도 하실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 이일숙 권사님 퇴원하시면 찾아가서 그 고운 얼굴 한 번 더 보고 그 다정한 음성을 다시 좀 나누어 듣고, 그리고 이일숙 권사님 마음으로 준비하셨다가 이렇게 대접해 주시는 과자, 그것을 꼭 먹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좀 더 사랑하라고, 좀 더 의지하라고, 좀 더 다정한 시간, 좋은 시간을 더 함께 같이 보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시간을 주신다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렇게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 영광교회 날로 더욱 충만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